오늘도 성탄 전날 이 새벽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면서 이 현장에 오신 모든 분들과 또 음성과 온라인으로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하고 있는 모든 분들 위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함께 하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사무엘상 18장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다윗이 인기가 점점 높아져 갑니다. 영향력이 점점 강해져 갑니다. 18장 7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나오죠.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한지라. 다윗의 인기가 점점 많아지고 성장하기 시작합니다. 자, 이 상황 가운데, 이런 상황 가운데 두 사람이 반응을 하는데 그 두 사람의 반응이 각각 다릅니다. 같은 상황 가운데 다른 두 사람이 서로 다르게 반응을 합니다. 오늘은 그 반응들을 한번 각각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사울의 반응입니다. 사울이 그 상황에서 어떻게 반응하는가? 자, 11절 말씀입니다. 그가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다윗을 벽에 박으리라 하고 사울이 그 창을 던졌으나 다윗이 그의 앞에서 두 번 피하였더라. 사울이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다윗을 미워하고 있습니다. 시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죽이려고 합니다. 어떤 일이 일어난 것이죠? 그 상황이 되자 사울의 내면 깊숙이 숨겨져 있던 것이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어떤 특정한 상황이 되었더니 사울의 내면 깊은 곳에 있던 숨겨져 있던 것이 드러나게 됐다는 것이죠. 그게 무엇이었죠? 시기와 질투입니다. 그 내면에 숨겨진 것이 드러나게 된 것이죠. 자, 두 번째 인물은 요나단입니다. 자, 요나단은 어떻게 반응했는지 한번 볼게요. 1절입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침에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요나단을 보십시오. 어떻게 반응합니까? 사랑하고 있어요. 다윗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다윗을 자신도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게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어떤 모습입니까? 그 상황이 되자 요나단 내면 깊은 곳에 있는 것이 드러납니다. 뭐가 드러났어요? 하나님에 대한 사랑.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그 상황 가운데 드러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 장면 가운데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그것은 어떤 특정한 상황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 내면을 드러내신다는 것입니다. 어떤 특정한 상황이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 내면에 있는 것들을 드러내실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사울처럼 좋지 않은 것이 드러나기도 하고, 때로는 요나단처럼 좋은 것이 드러나기도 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어떤 상황을 만나게 될 때 때로 여러분 안에 좋지 않은 것들이 드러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면 하나님 아버지 앞에 그것을 가지고 엎드려서 회개하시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마음을 다듬어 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때로는 좋은 것들이 드러날 때도 있어요. 그러면 그때는 하나님께 감사하시면서 그 좋은 것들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점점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닮아가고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성장해가는 놀라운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다윗이 승승장구합니다. 그 똑같은 상황 앞에서 각각 다른 반응을 보여줍니다. 마음에 시기와 질투가 드러나기도 하고 마음에 하나님에 대한 깊은 사랑이 드러나기도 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많은 상황을 만나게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 내면 깊숙한 곳에 있는 나도 보지 못했던 것들을 드러내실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럴 때에 겸손하고 겸허하게 받아들이며 주님 앞에 무릎 꿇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마음을 주님 앞에 활짝 열어놓고 기도하면서 다듬어가게 하시고 좋은 것들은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주님께 온전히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옵소서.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 어느 곳에 있든지 눈동자처럼 지켜주시옵소서. 손을 꼭 붙잡아 주시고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다치지 않게 하시며 치료해 주시고 어느 곳에 있든지 찾아가셔서 어루만지심으로 말미암아 이 추운 겨울 따뜻한 주님의 온기 안에서 평안하게 지내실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가정을 붙잡아 주시고 자녀들을 책임져 주시며 자녀들의 앞길을 활짝 열어주시어서 주님의 앞길, 주님께서 열어주시는 앞길이 평탄하도록 주님께서 주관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은 주님의 이 땅에 오심을 기념하며 성탄 축제를 합니다. 하나님, 무엇보다도 각 부서 부서마다 또 각 교구마다 준비하는 손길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오랜 시간 기도하며 열심히 준비하였습니다. 이 시간 주님께 축제로 나아갈 때에 그 순간순간을 주님께서 기억해 주시고 받아주시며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모든 과정이 온전히 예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과정이 되게 하시고, 다른 것 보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성육신의 은혜, 그 영광만이 드러나는 귀한 시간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그 축제 가운데 세상은 줄 수 없는 하늘의 평안과 평화가 우리 심령 가운데 차고 넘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드려진 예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합니다.